네, 안녕하세요. 김우영입니다.
나는 말 안 해도 알겠지.
파자마솔이에요. <laughs> 네. 네, 오늘 양주 베이스볼 파크에서 어, 경기가 시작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 아저씨 야구해요 팀 첫 경기 광진 얼라이언스 팀과 경기를 하게 됩니다.
어, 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는 광진 얼라이언스라는 팀입니다. 작년도 별내 에코 리그 이 부 우승팀입니다.
오, 엄청 강한데요? 어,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창단한 지는 한 십구 년 정도
아, 되게 오래됐구나. 오늘 아야팀 경기 하는데 가고 네.
가고 저희가 오늘 한 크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크게, 소소하게도 아니고 크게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하나 해주세요.
광진!
오, 단합니다.
자, 이천십구 년 첫 경기 출발합니다. 우리도.
자, 상대편 얼라이언스 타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유격수 고동우, 이 번 우익수 이기호, 삼 번 이루수 박흥렬, 사 번 디에이치 황상원, 오 번 삼루수 마성진, 육 번 좌익수 강혜성, 칠 번 추재명, 팔 번 포수 최준성, 구 번 남궁선. 일단 첫 타자 고동우 선수고요. 어, 아저씨 야구해요 팀 투수는 박사장님. 자, 오늘 경기 상대팀도 어, 엄청 강팀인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작년 이 부에서 우승한 짱 세요.
그렇죠. 네.
봤죠, 봤죠?
자, 이거 맞는 수가 간 것 같은데, 갔는데. 이야. 첫 타자 유격수 고동우 선수 홈런.
잠깐 좀 바꿔올게요.
어, 선수 출신 고동우 선수입니다.
어, 선출.
네. 문을 열었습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사회인분들 이런 날씨 어떻게 하나 너무 신기해요. <laughs> 너무 추운데.
커 보일 때. 손가락이. 약간 목걸이는 긴데요?
아, 태그를 하는구나.
네, 주자가 일 루로 뛰게 되면 만약 멀다 싶으면 포수가 일 루로 던지는 거고, 안 뛰고 그냥 포기하셨죠?
응. 응. 네.
그렇게 삼 번 타자 박흥렬 선수입니다.
어.
이 사람이
죽지 않았네.
투수 박사장님이 일 번 타자, 삼 번 타자를 연속 삼진을 잡고 오, 아주 표정이 밝아졌어요. 없어져가지고 아, 짜증나서 지금.
청담동 따라갈 거야.
이야.
봐봐.
네, 오 번 타자 마성진 선수. 자, 우익수 앞에 안타. 주자 일, 이루 투아웃. 떴는데 과연
잡아줘야지!
잡았습니다. 와, 일단 좌익수 박태훈이기 때문에 이거는 놓칠 가능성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네, 잡았네요.
자. 음. <laughs> 잡았네요.
깔끔하게. 일 회 초 일 실점을 하고 네, 공수가 바뀝니다.
어? <laughs> 이천십구 년 첫 번째 타자한테 홈런 맞았습니다. 이것도 뭐 기념이지 뭐.
자, 일 회 말 아저씨 야구팀 공격으로 들어갑니다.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일 번 좌익수 박태훈, 이 번 유격수 이창암, 삼 번 투수 박사장, 사 번 삼루수 김문홍, 오 번 우익수 이상우, 육 번 중견수 이성, 칠 번 이루수 닭피디, 팔 번 일루수 제나미, 구 번 포수 뭉자, 그 다음에 지타 김지호 사장님. 네, 그리고 대기 선수는 홍성민, 김무영. 네, 김무영입니다.
<laughs>
네. 알기로 너클볼, 그 너클볼을 던진 지 한 십 년 됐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떨어져요?
제가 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잘 쳤는데, 아, 아, 잘 쳤는데,
박태훈이다! 이창함 선수. 이창함 선수는 그 배트 칠 때 자세가 너무 좋아요.
네, 아, 특이하죠.
<laughs> 귀여워.
아, 아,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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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요거를? <laughs> 삼 번 타자구나.
어, 데드볼 아닌가?
맞았대, 맞았대!
맞았잖아, 맞았잖아.
그래, 맞는 거 좋아.
그래.
<laughs> 열심히 맞아.
네, 박사장 선수 주자 일, 이루가 됐습니다.
맞을 수 있어. <laughs>
아, 부담 대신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네, 오늘 하는 걸 보고 박사장님이 긴급 소환해서 연습을 쓰리볼.
어, no. 아, 나
나가, 나가! 야, 내가 볼 때 너 아직 못 칠 것 같아. 나가.
빨리 뛰어.
<laughs> 자, 오 번 타자 이상우 선수 주자 만루.
<laughs> 아! 나이스!
빠른 잔발, 빠른 잔발 이창환. 오케이. 일 대 일. 그 다음 육 번 타자 이희성 선수. 이희성 선수가 최근에 엄지손가락을 다쳤어요. 그래서 지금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필드 쳐주지 마요. 이런 거 혹독해야 돼요. 어,
아, 잘 쳤는데.
느낌 좋았는데.
야, 이, 방금 잘 쳤습니다. 잘 쳤는데 너무 정면으로 간, 이건 저 운이 없었던 거죠.
좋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일 회 말 어, 아저씨 야구의 팀 공격 일 대 일 넘어갑니다. 삼 회 초 얼라이언스 공격 삼 번 타자 박흥렬 선수로 시작합니다. 원볼. 야, 사 번 타자 황상원 선수입니다. 자, 박태훈 선수 저거 잡나요?
아, 그럼 그렇지. <laughs> 박태훈입니다, 역시.
섭섭합니다. 섭섭해. 어디다 던집니까? 어디다 던져? 아무리 급해도.
에이, 예레이.
야이 박태훈! 박사장님이 야이 박태훈 했거든요. 이제 친해졌거든요. 예전 그 무슨 경기죠? 승부사 온라인.
어, 맞아, 맞아.
승부사 온라인 때처럼 수비하면 이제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맞죠, 맞죠.
친해졌어요. 이제 욱할만 합니다. 어, 주자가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laughs> 어, 어.
자, 외야는 잡고 빨리 내야수에게 전달해줘야 됩니다. 시간 끌면 안 돼요.
근데 저렇게 알려주니까 집중이 확 되네.
네, 지금 뭉자 나이스 콜.
어, 좋았다, 뭉자.
좋은 콜이어서 좋았다리 오졌다리. 자, 주자 일, 삼 루. 주자 일, 삼 루. 오.
에, 오 번이. <laughs> 오 번 타자. 오. 아우, 오.
오케이! 포수 뭉자 나이스였습니다. 역시 최근 컨텐츠에서 아시죠? 베이스 맞추기 일 등 선출들에게 절을 받은 사나이.
맞지, 맞지.
과연 이 루 다시 삼 대 일이 됐습니다. 과연 이창흠 선수 연습 안 했거든.
아이고! 그리고 봐봐요, 이창함 선수 엉덩이가 너무 높, 높잖아요.
연습 안 했어요. 연습 안 했어.
낮춰서 해야지.
괜찮아요, 괜찮아. 실내승이어가지고 저 사람들 나 때문에 말리는 거죠. 아이고, 떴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까요? 오!
아, 이렇게 또 끝났습니다.
제나미 선수가 일 루 뜬공 잡으면서 쓰리아웃. 삼 회 초에 이 점을 내면서 삼 대 일로 삼 회 말로 넘어갑니다.
디에이치였던 황상원, 삼 번 타자 황상원 선수가 투수로 올라왔고요.
바뀌었네요.
곽병률 투수는 어, 아웃이 됐습니다. 자, 삼 회 말, 아, 지금 오케이.
와! 와, 박태훈 선수 발 진짜 빠르다.
자, 이번 타자 이창함 선수.
아, 뭐야.
자, 연습 안 했죠? 연습 안 한 티가 납니다. 믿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삼진이래, 삼진.
오케이, 안타.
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오케이.
야, 어떡하냐. 다섯 개로 보여.
세, 보통 사십 세, 사십일 세, 사십이 세 조금씩 다른데.
뛰어봐! 이렇게 끝났다고?
아우.
아니, 뭘 했길래 끝났나요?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니, 우리 팀에 선출이 있었다고?
저 이거는 아저씨하고 팀 선출들은 메타작 한번 해야 돼요.
<laughs> 우린
비 오는 날 이게 먼지 나듯이 한번 혼나야 봐야지 정신을 차리지.
갑시다.
지구훈련 한번 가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회 말 아저씨야구해요 팀 공격 일 점을 획득하면서 삼 대 이로 사 회 초로 넘어갑니다. 얼라이언스 팀 공격 고동우 선수로 시작합니다. 야, 또 갔네요. 또 갔어.
와.
아니네요. 와, 펜스 맞았다. 야, 이 선수 출신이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치니까 무섭네요. 근데 자, 저, 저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우리 팀 선출들 뭐하나! 혹시나 실수하면 엄청 바로 갈 것 같아서 올라가. 자, 투스트라이크 원볼 이기호 선수.
오!
유격수 과연 더블 될 것인가?
잡아줘야죠. 오! 아! 못 쳤어? 아.
제레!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이창환 선수가 너무
높게 던졌나요? 지금 여기서 일루가 안 보여가지고 높게 던졌죠?
자기 야구 안 하는 사람처럼 던졌어. 자, 얘기할까요?
<laughs>
<laughs> 이거 아, 뭐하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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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 말은 해야겠죠? 저 선수 타격이 안 되니까 약간 공이 바운드 될 때 삼 루에 갈 때부터 자신감이 없었어요. 이것까지 실수하면 욕먹을 텐데가 이미 저 홈 안에 보였어요.
보였나요? 아, 진짜 실망하긴 했습니다.
역시나 그 자신감 문제거든요. 아, 이거 급하네요. 지금 아이고, 뜬공. 자, 서로 미루죠? 서로 미루죠? 아이, 역시 박사장님!
아!
박사장님! 박사장님 수비 믿지 마요! 혼자 해, 혼자! 수비 믿지 마! 그냥 혼자 해! 지금 믿으면 안 됩니다. 혼자 다 하세요, 그냥. 근데 내가 잘못해서 다시 쳐다봤는데도 잡았어요. 야, 이것도 잘 쳤네요.
아.
자,
와, 맥을 못 추네, 진짜.
자, 선출들 한 사람당 퐁구 천 개씩 받는 컨텐츠 가야겠습니다. 올해 나는 또 달라요. 올해 나는 다른 모형입니다. <laughs> 지금 누구셨죠? 타자? 타자 지금 까먹었어요.
오! 와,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야,
시원하다.
야,
아!
그래요, 그래요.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이희성, 너는 지옥 훈련하면 쉬어.
<laughs> 뭔데?
<laughs> 내 맘이에요, 그냥. 입에서 나온 거 그, 그 여과 과정 없이 여기 약간 정수기 필터 없거든요 지금.
아니, 본인이 싫어하잖아요.
그냥 막 나오고 있어요. <laughs> 쉬어. 사 회 초 이 점, 얼라이언스 팀 이 점 득점하면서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이.
그리고 사 회 말 아저씨 야구해요 팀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네, 투데이 초대석 코너에 오늘의 특별 게스트 김문호 선수의 얘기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네, 뭐, 뭐 그냥 우리 아무 말도 안 할게요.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그냥 한마디 딱 하고 쿨하게 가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아야. 이성 선수 과연?
오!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안타. 근데 넘어졌어요. 자, 그러면 다음 타자.
닭피디.
네, 그럼요. 약간 듣고 쿨하게 가시면 됩니다.
점점 실력이.
그 약간 요새 프로 선수들이 레슨 받으러 가는 것처럼 그런 비교를 받고 오는 건 아니죠. 삼진을 당하고 들어와서 해보자. 자.
헛스윙 빠져.
삼진 빠던 좋았고요.
아,
뭐요? 한 시간 남았다고? 잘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코 오던 사람 누구? 나이스! 정말 실?
인정합니다.
예, 그죠?
나도.
인정합니다.
어, 뭐야?
근데 근데 이거 과연?
아니 김주호가요? 빨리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야야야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야, 와.
야, 주루 코치 왜 없었죠 근데? 뭐죠 이 허무한. 자,
약간 또 그 주인공병이 살아났나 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뭉자는 제가 압니다. 약간 두더지 게임 같이 튀어 올라오면 바로바로 눌러줘야 돼요.
네.
전 압니다. 뭉자 잘해요. 근데 수시로 튀어 올라오거든요. 바로 그냥 바로 눌러줘야지. 저게 바로 안 눌러주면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눌러 잘 안 들어가거든요.
와, 오늘 오늘 지금까지 멘트 계속 이랬어요?
아, 지금 그래요. 저도 에 진짜.
와, 멘트 오늘 너무 좋다. 이성 코치님 올라왔습니다. 제가 사 이닝을 던졌고요. 어, 그리고 한 시간 경기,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아마 삼 이닝 정도 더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여기서 이제 이성 코치님 올렸고.
네네. 근데 이성호 씨가 알아서 삼 이닝 뭐 끝낼 거예요.
네, 그래줬으면 좋겠네요, 정말.
뭐야, 와, 믿고 봐야죠 뭐.
네.
만에 하나 올라가서 잘못 던지면 <laughs> 진짜
자, 갑니다. 오, 네, 그래서 마음이 아파요, 지금. 아, 네.
박피디 선수 이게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저기
어떡해. 뭐하냐? 또 박태훈이야? <laughs>
또 박태훈이야?
또야 또!
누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다른 사람이 뭐야? 사람 몸이 아니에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뭐 하는 거야?
아! 야, 제나미 선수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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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양장펀치 때리듯이 호잇 호잇.
제나미가 계속 호이 호이 호이. 나영 코치님하고 경기하는 거고요.
네네네.
와, 인생 자,
알래요?
저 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까 와서 힘내세요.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쉽지 않잖아요.
나와야지.
좋다 좋다. 그렇죠, 그렇죠.
보세요. 와, 맞죠?
오 회 초 얼라이언스 팀 어, 무득점이 되고 오 대 삼으로 아저씨 야구의 팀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일 번이에요?
셀렉트 세 개 갖고 있는 사람 아니에요?
뭐 하겠어?
어, 아, 뭐 바뀌었나요? 네. 오 핀짜리 약간 느낌인데. 자, 이창함 선수. 우와 우와 우와! 그가 그대로 자, 이창함 선수 하이파이브 그대로 와주세요. 그대로 와주세요. 그대. 자, 이창함 선수 그대로 와주세요.
그대로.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당연한 거야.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이천십구 첫, 홈, 첫 홈런 나유근 코치가 하고 싶었을 텐데
아, 그래요?
아, 그렇네.
나유근 코치가 없는 사이에 이창함 선수가 바로 해버렸네요.
아, 미안하다. 영훈아, 미안하다 진짜.
아, 그리고 나영 코치가 오늘 오고 싶어 했던 게 알루미늄 던지니까 오고 싶어 했던 것도 있는데 어쨌든 와, 이거를 또 그 홈런을 쳐버리네요.
아, 그거를 또.
안 다치려고 그랬는데 아, 왜 이렇게 멀리 갔지?
<laughs>
수고하십시오.
제가 지금까지의 일들은 모두 잊어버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아 그럼요.
그거 당연한 거니까.
그렇죠. 네요. 아, 정...
우리 지금 동점이에요.
네, 이창 코치님 할 말이 없죠. 이렇게 해버리면 동점 홈런이.
할 말이 없죠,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형님. 와.
자, 아는 척하지 마. 들어오면 아무도 아는 척하지 마. 그거 혼자 있게 가만둬. 아무도 아는 척하지 마. 혼자 있게 둬.
아깝습니다.
아, 아, 진짜 아깝다.
지금은 너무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예, 예. 이희성 선수가 투수 계속 이어가고 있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희성 코치 원래 오늘 삼 이닝 던지고 제가 사 이닝 던지고 이렇게 끝내려고 그랬는데 어, 시간 너무 길어져가지고 사 이닝씩 던지는 상황에 당겨버렸어요.
잠깐만요. 네, 강타자들로 구성이 돼 있고 잘 이희성 선수가 넘어지길 바라면서 수비 집중도 해줘야 됩니다.
네. 네네네. 아, 쉽지 않죠 지금.
강타자들이라서.
이성 코치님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과연?
자, 어떻게 될 것인가?
뭔가 소심해 보이는데요. 오케이!
어, 역시 믿고 봐.
아, 박, 박태훈 선수는요.
아이고 아이고. 자,
박태훈 선수는 되게 저 내야수에 있을 때는 좀 괜찮아요.
제일 멋있다.
제일 멋있어요. 우와! 이거 좋습니다. 이거를 잡았다! 잠깐만! 이로 간다, 이로 간다! 빨리 던져야죠! 공 하나에 엄청 상황이 많이 나왔네요. 한 이닝 늘어날 필요가 한 주씩. 온 사람 다섯 명만.
변화구 두 개를 아주 깔끔하게 투수를 잡았고,
자! 이렇게 마지막 이닝으로 갑니다.
닭피디님의 공격으로 시작을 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혼자서 알아서 영 점 계속.
오케이.
오케이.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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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오지 말고.
야, 이걸 이렇게.
뭉자가 끝내나, 뭉자가?
뭉자야! 야, 뭉자야! 두더지처럼 올라와도 되니까 하나만 해라.
두더지! 두더지!
이걸 들어가? 이걸 들어가? 끝이다. 끝 아니야?
아,
좋았어. 네.
들어와가지고.
네, 이겼습니다.
아야.
네, 여러분, 오늘 이천십구 년도 아저씨야구해요 첫 번째 연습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 부 우승팀입니다. 그래서 너무 강팀이라 사실 저희가 어, 너무 애를 먹었는데, 사실 이건 뭐 이겼지만 뭐 사실 이겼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겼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사실. 아무튼 저희 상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엠브이피를 뽑겠습니다. 저한테 홈런 치신 일 번 타자. <laughs> 와서 인사만 한번 해주세요. 그냥 고맙습니다. 인사만.
아, 전라도 사투리 쓰지 말고.
네, 인사만 해주세요.
아, 오늘 좋은 경기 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이천십구 년도 첫 번째 타자한테 저 첫 번째 공 던졌다고 홈, 첫 번째 홈런을 그냥 그냥 다 제대로 맞아갖고, 예. 아무튼 좀 멘탈이 나갔었는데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 아저씨 야구에는 다시 시즌을 시작해서 경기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시합 신청은 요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저씨 야구해요!